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티비입니다. 하태민 종목 분석, 오늘은요 사백이십육 번째 시간으로요 HJ중공업, 여러분 잘 모르실 건데 그 내용을 왜 요즘 이 종목이 그 크게 올라 부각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서요 하태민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셔서 이 종목 리포트 부분을 들어오시면 제가 쓴, 전부 다 제가 썼습니다. 제가 쓴 리포트들이 많습니다. 뭐 현대 마린솔루 엔진도 있고 마린솔루션도 있고 등등도 있는데 HJ중공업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필요한 정보들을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어닝 시즌이다 보니까 카카오페이 실적 나오면 증권사 코멘트들, 리포트들 제가 빨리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라든지 포스코 인터내셔널, 네, 다들 개장 초반에 프로그램 매매 동향도 알려드리고, 그래서 요렇게 기업을 알고 투자하시면 주식 투자의 성공 가능성이 훨씬 높다. 그러니까 텔레그램에서 하태민 한 칸 띄우고 경제티비 검색하셔 들어오시면 됩니다. 텔레그램이에요. 하태민 한, 경, 한국 하태민경제TV, 어, 유튜브에 더보기란에도 남겨놓겠습니다. HJ중공업이 십일월 들어서부터 급등을 하고 십이월 중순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했는데요. HJ중공업 뭐하는 회사냐 보니까는 재무구조는 참 볼품없네요. 아직도 자본 잠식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무적 안정성은 아직도 네, 미약한 편이고, 어, 이천이십사 년 삼, 사분기에 겨우 영업 흑자를 기록했네요. 주력은 건설과 조선입니다. 참 건설이 있네요. 건설은 어, 기, 기본적으로 토목이라든지 그러니까 자체 브랜드 이런 걸 하지 않고 그야말로 도급공사만 하는, 그래서 이 부분이 전체 합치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 나머지가 조선인데 조선 중에 특수선, 요게 지금 포인트예요. 한번 볼까요? 그래서 분기 실적을 보시더라도 그래도 작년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많이 나서 뭔가 좀 달라지나 볼 수가 있는데, 조선 부분이 특수선, 우리가 특수선이라 하면 요게 이제 군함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특수선 사업부 하는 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화 오션이 있죠. 옛날에 대우조선해양, 이 두 개가 특수선 사업부가 있는데 HJ중공업도 있다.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 볼까요? 오, 홈페이지를 요란하게 잘 해놨네요. 와, 조선 부분 들어가요. 조선 부분에 네, 함정 부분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독도함, 마라도함 이런 것도 했나요? 오, 깜짝 놀랐네요. 다음에 공기부양선. 그런데 한진중공업이 가장 그 경쟁력이 있다 할까요? 그건 이렇게 고속정입니다. 고속정. 그래서 참수리호 이런 거 들어보시죠. 윤영하함. 고속정 이 부분은 거의 독점해오고 있어요. 그동안에 쭉 우리나라 고속정은 여기서 다 만들었다. 오호, 그러니까 나름 상당히 뿌리가 깊다. 그래서 방산업체로 지정되어 있다. 그래서 좀 전에 독도함 이런 것도부터 고속정, 그 다음에 뭐 특수선들, 여러 가지 특수선들, 컨테이너선 이런 거야 뭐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특수선 이게 부각이 돼서 주가가 오른다. 그래 보셨겠지만 천구백칠십이 년 학생호 건설시에서 참수리 고속정, 네, 고속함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음, 했다 하는 겁니다. 그 당연히 수리도 이 집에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 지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아니면 한화오션이 미국의 엠알오를 따는데 에이치제이중공업 정도가 어떻게 그걸 미국의 엠알오를 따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도 미국 엠알오를 직접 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최근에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의 동향들을, 기사들을 읽어보면, 네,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그동안 미국 엠알오 입찰 안 하는 게 도크가 빈 게 없어요. 지금 워낙 그 수주받은 것들이 많아서. 근데 하나 정도는 이제 비웠다 그럽니다. 엠알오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부터 입찰에 참여하고 한화오션이 이미 두 척 정도를 했죠. 그런데 이들도 도크가 지금 빡빡합니다. 그래서 하청을 줄 수도 있다. 협력업체들과 협력을 할 거다. 이런 기사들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미국에 직접 엠알오를 계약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으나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으로부터 네, 이렇게 협력업체로서 일거리를 따낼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왜? 이미 해왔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이 특수선 부분, 군함 부분을 우리가 무시할 것은 아니다. 그리고 간단히 건설 부분을 알아보면요. 건설도 꽤 열심히는 합니다. 도시정비사업의 브랜드, 이거는 아파트 이 해모로는 좀 다른 거예요. 도시정비사업은 기존의 아파트 뭐 분양사업하고는 좀 다릅니다. 공공주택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그 옛날에 나빠서 회사 상황이 나빠서 은행 관리도 들어갔다가 이제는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이라는 유한회사가 최대 주주인데 동부건설이네요. 그래서 동부그룹 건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거나 실적은 이제부터 조금 개선되려고 하는 조짐이다. 아직 안정화는 돼 있지 않다. 그럼 주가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한다면요. 그럼 주가는 상대 비교를 할 수밖에 없죠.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시총이 지금 음, 한 어느 정도 하죠? 한 이십칠조 정도 합니다. 한화오션 시총이 한 십팔조 정도 하죠. 그럼 에이치지, 에이치제이 현대중공업 시총이 얼마입니까? 한 오천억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 기업 내용이 시총 오천억짜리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딱히 뭐 합리적으로 대답할 건 없지만 주식이란 게 뭐 결국 미래의 꿈을 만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조선에 대해서는 저는 엘엔지선 이런 건 부정적이었어요. 이런 거는 다 중국하고 경쟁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대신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만약에 군함을 한다면 조선주의 valuation 달라질 수 있다 했는데 실제로 엠알오 시장이 열려버리고 앞으로 이제 미국이 그런 거 아닙니까? 미국의 군사력이 공군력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해군력이잖아요. 그 미국의 군사력이 해군력인데 미국이 지금 군함도 제대로 못 만들고 수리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라서 앞으로 뭐 군함을 상당히 많이 건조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받아올 수 있는 이 미래, 꿈, 성장성이 있잖아요. 이 성장성의 크기를 지금 우리가 아직 가늠을 못합니다. 뭐 어디는 엠알오 시장만 이십 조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하는데 군함 건조 시장이 얼마나 될지 우리가 얼마나 일감을 받아낼지 그게 가늠이 안 되든 가늠이 안 될 때는 주식은 계속 그 뭐랄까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십칠 조, 한화오션이 십팔 조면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오천억, 어 이거 상대적으로 좀 만만하네 이렇게 되겠죠. 예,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어, 에이치제이중공업, 현대중공업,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최근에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조정 후에 다시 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의 주가 흐름을 곁눈질하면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이 상승하거나 횡보 정도 해줘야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움직일 여지는 생긴다. 그는 분명한데 상대적 주가로 볼 때는 만만하다. 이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엠알오 재료가 나오면요, 이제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에이치제이 현대중공업도 관심에 붙은다. 이렇게 머리에 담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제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제 좋은 기운이 우리 애청자님께 전달돼서 좋은 투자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